안녕하세요, 분팀장입니다. 오늘은 해링턴마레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현재 분양이 거의 다 마감이 되었고 이쪽 뒷동 라인은 조금 남아있다고 합니다. 여기가 이렇게 인기가 많았던 이유는 현재 안심보장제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나중에 입주 시에 단순 변심으로 계약을 포기한다 하더라도 모두 환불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한 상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외관 특화 상품으로 처음으로 부산에서 이렇게 스카이 브릿지를 넣은 단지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운동도 하고 라운지도 즐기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북항 오션뷰를 바라보는 단지이고요. 리조트형으로 단지 조경 특화를 해서 열다섯 개 테마를 감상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요새는 아파트도 진짜 자기만의 개성이 없으면 살아남기가 힘들잖아요. 해링턴마레 같은 경우는 모든 분들께서 좋아하실 그런 커뮤니티라든지 단지 조경 그리고 단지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양을 마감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놀랐던 게 실외 수영장까지 있더라고요. 보시면 여기 실내 수영장이고요. 그리고 해링턴 마레는 캠핑카도 주차가 된다고 해요. 저도 개인적으로 캠핑을 정말 좋아하지만 아직 캠핑카는 없습니다. 그래도 나중에 캠핑카가 생긴다면 좋은 장점이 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입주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로 진행이 되고요. 중도금 무이자 그리고 안심보장제 시행 중입니다. 단순 변심만으로도 계약금 환불이 가능한 단지입니다. 박고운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고운 실장입니다. 일단 오구 C타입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시면 저희가 이쪽으로 해가지고 현관 창고 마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각종 물건들 수납하실 수가 있으시고, 그다음에 옆쪽으로 보시면 저희 이제 신발장 고급 자재로 되어 있어요.
오.
이 전면부에 신발장 이렇게 수납 다 가능하시고요. 양쪽으로.
근데 오구 타입에 팬트리 주는 거 너무 좋네요.
어, 네, 맞아요. 오구 타입의 팬트리가 잘 없는데 저희가 지하에 그 세대 창고도 다 드리고요.
오.
네, 그 다음에 팬트리 룸까지 따로 이제 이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진짜요? 어, 수납은 충분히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들어오시게 되시면 저희 공용 욕실 보시게 되시면, 네, 이렇게 벽면 타일도 넓게 되어 있고 큰 타일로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이랑 그 다음에 복합 환풍기 힘펠에서 요즘에 세균이나 이런 것들 민감하신데 건조를 빨리 시키실 수 있도록 저희가 환풍기 설치되어 놨고요.
유상인가요?
아니요, 무상입니다.
오, 무상으로 주시네요.
네네네.
음, 좋습니다.
네.
무상 좋아합니다.
네, 그럼 무상 좋죠.
<laughs>
<laughs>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지금 저희 첫 번째 작은 방이거든요. 지금은 저희가 모델하우스라서 이렇게 벽을 터놨고 저렇게 유상 옵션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걸 안 하시게 되시면 벽면에 이쪽에 잠깐 보실게요.
음.
저희가 여기 방을 두 칸 나눠가지고 붙박이장이 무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히 하셔도 그 사용하시기에 편리하실 거예요.
아,
네, 왜냐면 저희가 오 구 타입인데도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서비스 면적이 세 평 정도 더 들어갔다 보니까 네, 맞아요.
음. 아, 세 평 정도 더 들어갔어요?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이랑 이런 것들 다 합치게 되시면 열두 평 정도 서비스 면적을 누리실 수가 있으십니다.
오. 어, 완전 좋은데요.
네, 맞아요.
<laughs> 돈 벌고 들어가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오시게 되면은 저희가 타워형 그 주방이랑 거실이거든요.
네.
일단 오 구 타입인데 저희가 주방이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아, 그러네요.
그 간격도 넓고요. 그 다음에 아일랜드 식탁이 하나 있지만 그래도 식탁을 하나 더 놓으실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충분히 나오고요.
음, 어, 사 인 식탁 들어가도 충분하네요, 공간이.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안쪽에 오시게 되시면 저희 그 사 세대 하이엔드 아파트의 킥이죠. 세대 내부에 설치되어 있는 싱크백, 요 시설 누리실 수가 있어요. 이제 남편분들, 예, 음식물 쓰레기 심부름 하시러 더 이상 안 가셔도 됩니다.
아, 싱크대. 아, <laughs> 저는 아직 사용을 안 해봤는데 사용하시는 지인분들이 저건 진짜 있어야 된다고.
네. 어, 네. 그게 굉장히 삶의 질이 올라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요쪽에 저희 다용도실 보시게 되시면 워시타워 두 대가 다 들어가도 위에 공간이 남을 정도로 저희가 깊숙하게 되어 있고요.
네. 음, 네. 음, 음.
세컨 주방이 다 설치되어 있고 창문도 달려 있어요.
음. 너무 좋죠. 이런 거 있으면은 환기도 잘 되고, 맞죠?
네, 그렇죠. 이렇게 따로 냄새나는 음식 세대 안에서 안 하셔도 되니까 그런 부분 굉장히 편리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음, 그렇네요.
층고는 이 점 삼 미터고요. 이렇게 우물형 천장까지 다 합히면 이 점 사 미터 정도 됩니다. 네.
음,
그리고 저희 여기 창호 중요하잖아요.
너무 중요하죠.
독일 베카 창호거든요.
어. 네.
그래서 유럽에서 가장 인지도가 높은 창호로 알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저희는 통창이라서 세대 내부에 저희가 뭐 ocean view 나오는 세대는 ocean view를 완벽하게, 완전하게 다 누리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조경 같은 경우도 저층에서도 조경을 충분히 누리실 수 있게 저희가 통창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음, 아, 저는 저게 난간인 줄 알았는데 아니고 그냥 완전 통창이네요.
네, 맞습니다.
와, 입면 분할이 아니고.
네.
헉, 가리는 거 하나도 없이 너무 좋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요즘에는 대부분 아파트가 일면 분할창이라서 사실 답답함을 좀 느껴요, 세대 안에서.
음. 맞죠, 맞죠.
예, 그래서 닭장 아파트라는 그런 별명도 많이 생겼잖아요. 예.
<laughs> 맞죠.
근데 저희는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있게끔 저희 컨셉에 맞게 리조트에서 휴양하실 수 있는 그런 기분을 충분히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아, 그렇네요. 우물천장도 너무 크게 빠져서 개방감도 좋고.
주방까지 다 통합으로 다 우물천장 되어 있기 때문에 층고도 훨씬 더 높게 좀 시원하게 탁 트이게 느끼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안방 제가 설명드릴게요. 이쪽 들어오시게 되시면 저희가 오 구 타입 안방인데 충분히 크기가 넉넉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게 되시면 다른 아파트에는 없는 오 구 타입의 저희가 드레스룸, 그 다음에 화장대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 와, 오구 타입인데도 팔사만큼 드레스룸을 이렇게 들어가네요.
네, 맞아요.
어, 크기 진짜 크다.
그래서 그 따로 옷장이나 이런 드레스룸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그 다음에 안방에도 똑같이 복합 환풍기 천장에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이랑 이렇게 화장실 공간도 충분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네, 실장님 커뮤니티도 너무 중요한데 해링턴마레 커뮤니티 또 너무 유명하잖아요.
네, 그렇죠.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그렇죠. 네, 저희는 하이엔드 아파트에 걸맞는 커뮤니티 시설 다 갖춰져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여기 게스트하우스 백십 통이 있고, 그 다음에 스카이 브릿지에도 스카이 게스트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백구 동에는 비즈니스 센터와 독서실, 맘스테이션과 어린이집, 그 다음에 골프 연습장, 실내 수영장, 사우나, 피트니스, 이쪽에 백오 동으로 넘어가시면 노래방과 시네마룸, 그 다음에 작은 도서관, 컨시어지랑 경로당 이렇게 다 누리실 수가 있으세요.
아, 진짜 많네요. 단지가 크다 보니까 아주 빼곡히 잘 들어가 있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 단지 전체에서 아마 거의 모든 동에서 그 가깝게 커뮤니티 시설을 다 누리실 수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정말 많이 놀라세요.
음, 팔십사 씨는 서비스 면적이 그럼 몇 평이 돼요?
아예 동일하게 열두 평, 또한 다른 팔사에 비해서 세 평 정도 더 들어갑니다.
아, 너무 좋네요.
네. 그 다음에 이쪽에 입구에도 팔사 씨에도 저희가 현관 창고가 다 구성되어 있고요. 신발장 보실 수가 있으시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시면 이렇게 히든 도어로 닫혀 있죠. 이렇게 문 닫았을 때 이제 벽과 일체형.
아, 저는 이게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아, 네. 이게 요즘에 요게 사 세대 하이엔드 특징이에요.
아, 사 세대 하이엔드는 이제 벽이랑 <laughs> 문이랑 일체로 간다.
네. 네, 왜냐면 심플한 그런 인테리어들을 선호하시기 때문에.
맞죠, 맞죠.
네, 그렇습니다.
좀 더 넓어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요즘 감성이죠.
음.
작은 방 보시면은 저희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네, 있고 창이 엄청 크네요.
네. 네, 이게 통창이에요. 그 다음에 세로로 되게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제 저희가 타워형 특징이 뭐냐면 파노라마 조경을 즐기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희 단지 내에 굉장히 탁월한 조경을 작은 방에서도 즐기실 수가 있으십니다.
음.
저희가 지금 외관 특화나 구조나 이런 부분 굉장히 신경 많이 썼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팔십사 씨 타입의 킥이 있어요. 이쪽에 들어오시게 되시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드레스룸이랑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작은 방에.
네, 작은 방에 이런 드레스룸이 되어 있는 세대는 저희밖에 없어요.
그렇네요.
네.
아, 자녀 두 분 있으면 서로 입방하겠다고 싸우고 다닌가 몰라.
어, 그렇죠. 왜냐면 또 요 방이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여기에 저 드레스룸에 이어져 있는 팬트리룸이 이렇게 있거든요.
음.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요거를 내가 안 하겠다 하시면은 통합룸으로 그냥 알파룸을 다 트여가지고 무상으로 벽을 틔어주거든요.
아. 음.
그럼 이렇게 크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네.
그러니까 안방 크기가 이제 거의 두 개 정도 되는 거죠.
아. 아.
네, 그래서 방을 하나를 굉장히 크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아, 집에서 업무 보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사용하셔도 좋겠네요.
어, 네, 그렇죠.
음.
네. 저희 이게 마스터룸이고요. 이 안쪽에 들어오시게 되시면 벽면에 붙박이장, 요거는 사실 저는 설치하시는 거를 그렇게 권하진 않는데 왜 그러냐면 이유가 있어요. 요 안쪽에 보시게 되시면 저희 팔십사 씨의 드레스룸이 굉장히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와. 오구는 이 하나가 없었고, 어, 팔사는 하나 더 있고.
네, 팔십사 씨 타입은 충분해요. 이렇게 두 분이서 옷 수납하시기에도 공간이 충분하실 거고, 저희 복합 환풍기랑 그 다음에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이거는 없는 게 더 넓어 보이겠다, 그쵸?
네, 맞아요. 그리고 안방 좀 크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 그다음에 이런 드레스룸도 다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 세대 내부의 특징이 그 수납이 많은 게 특징이에요.
음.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세대 창고까지 주고.
네, 그렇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 거실인데요. 굉장히 넓죠. 완전 광폭이에요.
와, 진짜 완전 넓네.
네, 여기서 저 끝까지 길이가 오 점 육 미터거든요. 그 층고도 당연히 우물형 천장이어서 좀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으시지만 저희가 광폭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팔십사 씨 타입은 이제 거실을 넓게 쓰실 수가 있어요.
음, 네. 거실, 그 광폭도 광폭인데 우물천장이 이렇게 주방까지 같이 들어가니까 좀, 조금 더 개방감이 있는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네, 포인트를 잘 집어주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기 그 주방에도 공간이 충분하게 나 있고 이렇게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정도의 주방이 다 되어 있고 홈바랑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까지 같이 연결해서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laughs> 음. 음,
카페 같은 분위기도 내실 수가 있고, 음.
음.
그 다음에 이쪽에도 팔십사 씨 타입에도 저희 싱크뱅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환기시키실 수 있는 이런 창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타워형이니까 창문 꼭 있어야 돼요.
네, 맞아요.
그쵸?
네, 그리고 요 안쪽에 보시면은, 예, 저희가 다용도실 굉장히 깊게 되어 있거든요.
왜 이렇게 커? 네.
네. 그래서 워시타워 세우실 수 있으시고 창문도 크게 나 있고 요쪽에서 이제 뭐 생선 구우신다든지 아니면 손빨래 하신다든지 이런 부분들 충분히 하실 수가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음, 좋습니다. 아, 여기 너무 넓어서 좋다.
네. 네, 맞아요. 그 여기 저희가 팔십사 씨 타입인데 서비스 면적이 많이 들어가서 공간 공간들이 굉장히 다 탁 트여 있거든요.
음.
타워형인데도 충분히 넓게 느끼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네, 그럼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해링턴 마레만의 특별 혜택을 한 번 더 실장님께서 콕 집어주시겠어요?
네. 아, 네. 저희는 일단 지금 계약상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안심보장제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네.
부산에서 유일합니다. 그러니까 단순 변심을 하시더라도 백 퍼센트 다 보장을 해드리는, 돌려드리는, 건설사에서 돌려드리죠.
음, 네네.
그래서 내가 만약 이거 안 하겠다, 마피 뜬다, 뭐 이렇게 되면은 나는 이거 진행을 아마 못하는 여러 가지 사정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런 경우에 그냥 계약금 전체를 보장받는 정말 안심이 되는 그런 보장제죠.
음, <laughs> 건설사 괜찮은 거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빵빵합니다. 네.
어, 그렇게 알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지금 진행하시는데 그 초반에 들어가는 그런 추가 비용이 많이 안 드세요. 이천만 원대에서 삼천만 원대 정도로 계약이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옵션으로 드리는 에어컨 무상이라던가 이런 혜택들이 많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자세한 혜택들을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언제 소소한 거라도 괜찮거든요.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괜찮으시고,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남아있는 호실 중에 고객님께 가장 가치가 있는 호실을 제가 잘 뽑아 드릴 수가 있어요.
네네.
이거에 사실 직접적으로 와닿는 저는 특별한 혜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저희 박고운 실장님이 그 전문이라고 하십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니즈에 꼭 맞는 그런 가치 있는 호실을 제가 꼭 뽑아드릴 수 있으니까 꼭 저를 찾아주시면은 제가 그에 맞는 호실 꼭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방문하시기 전에 꼭 예약해 주시면 대기 없이 투어 가능하니까요. 저희 박고운 실장님 꼭 찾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박고운 실장 찾아주세요.